Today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2장 1절부터 5절 말씀입니다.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아멘. 사도행전 초반부의 배경은 예루살렘이고 주요 인물은 베드로라 할 수 있습니다. 이야기의 중심이 바뀌는 사건이 11장에 로마인 고넬료의 집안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건입니다. 고넬료의 온 집안과 그 친족들은 복음을 받아들이고 성령을 받습니다. 복음이 유대인과 예루살렘 교회를 넘어서 전 세계 모든 민족에게 전환되는 사건인 것입니다. 13장부터는 본격적으로 안디옥 교회가 이야기의 중심이 되고 주요 인물도 사도 바울이 되어집니다. 그 사이에 있는 오늘 읽은 12장에서는 헤롯 아그립바 왕에 대한 기록과 체포된 베드로가 탈출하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아기 예수 탄생 시에 유아 학살을 지시했던 헤롯은 헤롯 대왕이고 세례 요한을 사형시키고 예수님을 신문했던 헤롯은 헤롯 안티파스입니다. 그리고 지금 읽은 말씀 초대 교회를 핍박했던 헤롯은 헤롯 대왕의 손자 헤롯 아그립바 1세입니다. 이들 헤롯 집안은 유대인이 아니라 이두메 출신입니다. 야곱의 형제였던 에서의 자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정통 유대인이 아닌 이두메 출신 헤롯을 진정한 자신들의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로마 제국의 이익을 대표하는 지역의 통치자일 뿐이었습니다. 그런 것을 잘 아는 헤롯 아그립바는 정통 유대인들의 지지가 늘 필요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예수를 따르는 자들의 무리가 생겨났고 헤롯은 교회를 핍박하면서 예수님의 12사도 중에 한 사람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사형시킵니다. 유대 지도자들과 정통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전통을 어지럽힌다고 생각하는 이 그리스도인들의 핍박을 환영합니다. 헤롯은 더욱더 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교회의 지도자인 베드로까지 죽이려고 체포합니다. 이처럼 성경에서 등장하는 헤롯 왕가는 헤롯 대왕 때부터 예수님을 죽이려 했고 계속 교회를 핍박하는 악한 세력으로 등장합니다. 말씀에서 가르쳐 주시는 것은 그들의 결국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사도행전에서만 세 번째로 감옥에 갇힙니다. 전에도 그는 간수가 있고 감옥문도 잠겨있는 상태에서 감옥을 유유히 탈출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헤롯은 베드로를 더욱 철저히 지킵니다. 4명씩 4개 조로 나눈 16명의 군인들이 베드로를 지키는데 할당받았습니다. 헤롯은 이렇게 베드로의 참수를 위해 완벽한 준비를 하고 유월절 명절에 맞추어 유대인의 환심과 지지를 기대했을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주로 정통 유대인 지도자들에게 핍박을 많이 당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이제 정부의 통치권과 권력을 가진 헤롯 왕이 적극적으로 교회를 핍박하고 복음을 반대하는 모습으로 나옵니다.
사도행전의 말씀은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증인으로 살아갈 때 반드시 핍박과 반대가 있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때로는 위협도 당하고 손해 볼 때도 있습니다. 복음의 증인의 삶을 살지 못하게 조롱하고 유혹하고 협박합니다. 왜냐하면 악한 마귀와 세상은 교회를 견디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입을 막게 하고 그냥 타협하면서 증인의 삶을 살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은 영적인 전쟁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안 싸우고 피하려 하다 보면 어느새인가 타협하게 되고 세상을 쫓아다니다 하나님을 놓치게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은 세상과 사탄의 협박과 위협이 지금 오늘날 증인의 삶을 살고자 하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있다는 현실을 기억하게 합니다. 교회의 지도자인 베드로는 잡혔습니다. 그러나 그때 교회는 간절히 기도했다고 기록합니다. 성경에 기도했다라고 나와 있을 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기도는 사탄과 세상의 공격에 맞서는 우리의 중요한 전쟁 방법입니다. 에베소서 6장에서 사도 바울은 영적 무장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격려합니다. 그 모든 여러 가지 무장의 마지막 결국은 모든 종류의 기도를 드리라는 말로 마무리되어집니다. 모든 기도라고 표현하는 것은 감사, 찬양, 간구, 도고 같은 여러 종류의 기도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해주시기를 요청하는 기도는 간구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감사의 고백도 드리고 경배와 찬양도 드리라는 말입니다. 또한 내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도 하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나의 결단과 고백의 기도도 포함해야 합니다. 이 모든 기도를 적절히 잘 사용할 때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기도 없이는 우리는 이길 수 없습니다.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육적으로 대하고 싸우려 하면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혈기와 육신으로 싸우려 하면 오히려 악한 것에 우리가 이용당하기가 쉽습니다. 세상에 대하여서는 우리가 눈 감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세상의 권력이나 유혹에 무릎 꿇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들, 교회가 전심으로 기도하기를 하나님은 기다리십니다. 또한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기도를 받으십니다. 우리가 증인으로 살려고 할 때마다 환난과 도전을 만날 것입니다. 그러나 환난과 문제를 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도를 통해서 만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은 우리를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지 못하게 핍박합니다. 때로는 조롱하고 유혹하고 타협하게 만듭니다. 믿음으로 말하지 못하게 하고 우리를 낭망시킵니다. 복음의 원리대로 살지 못하게 우리를 애워싸기도 합니다. 그러나 세상을 이기신 우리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있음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기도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힘을 얻고 주님과 함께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간구를 외면치 않고 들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도우시는 성령의 능력을 신뢰하며 인내하며 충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